여러분 안녕하세요. 날묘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지난번에 갤럭시탭 액티브 파이브 모델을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렸잖아요. 근데 지난번에 너무 단점 위주로만 소개를 해드린 것 같아서 오늘은 한 이 주 정도 안 된 것 같은데 한 열흘 정도 사용했을 때 장점이랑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릴 정보도 있어가지고 그것도 같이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자, 그러면 바로 시작해 볼게요. 자, 우선은 이 제품 제가 다이소에서 구입한 손잡이를 이렇게 연결을 해가지고 계속 출퇴근길에 이렇게 손잡이에 끼운 상태로 사용을 했고요. 지금 사진상 찍은 사진을 보시면 일곱 시 삼십 분쯤이거든요. 이 말은 무슨 뜻, 무슨 뜻이냐? 제가 출퇴근 시간에 실시간 뭐 치리직 아니면 유튜브로 실시간 게임 영상을 보면서 이런 거는 좀 좋았다라고 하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물론 웹서핑이라던가 제일 중요한 건 에스펜으로 뭔가를 이렇게 활용을 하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면 훨씬 더 좋기야 하겠지만은 아시다시피 저는 게임 방송을 주로 보는 사람이기 때문에 제가 에이 구랑 사용했을 때 이런 부분은 조금 더 좋았다라고 하는 점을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첫 번째로는 무게인데요. 아, 근데 이게 확실히 사람이 적응의 동물이라고 생각이 드는 게 쓰다 보니까 무겁, 무거, 무거울 수도 있는데 생각보다 적응이 됩니다. <laughs> 어, 역시 인간은 적응의 동물이라고 좀 생각이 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런 식으로 손잡이를 추가를 하게 되니까 그렇게 썩 무겁지도 않은 것 같기도 하고, 확실히 저는 손잡이가 있는 게 뭔가 무게 균형감이라던가 이런 걸 좀 편하게 활용을 했었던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이게 뭐 장점이 될 수는 없, 없지만 이렇게 적어뒀고, 일단은 두 번째로는 확실히 팔 인치류에서는 액티브 파이브가 제일 좋은 것 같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 에이 구 같은 경우에는 팔 점 칠 인치였잖아요. 물론 이게 영 점 칠 인치밖에 차이가 안 나긴 하지만 여기에 플러스 케이스를 추가를 했을 때 잡는 뭔가 그립감보다는 그냥 이 상태에서 쓰는 팔 인치짜리 이 상태에서 케이스를 끼고 쓰는 그립감이 저는 요게 조금 더 나은 것 같기도 했었거든요. 물론 에이 구에서는 제가 그냥 케이스만 끼우고 따로 뭐 손자, 손잡이를 추가를 하지 않아가지고 그런 걸 수도 있기야 하-, 하지만은 그냥 액티브 파이브도 처음에는 이거 찍찍이 추가하지 않고 그냥 태블릿 자, 자체로만 들었을 때는 별로이기도 했었거든요. 근데 쓰다 보니까 <laughs> 적응이 동물이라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생각보다 팔 인치가 적응하기가 훨씬 더 빨랐다라고 말씀을 드릴 것 같아요. 근데 이건 어디까지나 제가 계속 쭉 사용을 하면서 적응이 돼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이거는 사람마다 다르니까 그냥 그런가 보다라고 생각을 하고 넘어가 주시면 좋으실 것 같으십니다. 그리고요, 세 번째 장점이 확실히 에이 구 팔 점 칠 인치에 비해 가지고 화면 패널이 밝, 밝, 밝습니다. 어, 이게 무슨 말이냐. 에이 구에서도 이전 영상에서 제가 실험을 몇 번 해봤었잖아요. 뭐 햇볕 아래에서 최대 밝기로 했을 때 요 정도 화면이기 때문에 저같이 변색 렌즈를 끼는 사람들은 조금 보기가 힘들 것 같다라고 이렇게 몇 번 리뷰를 남기고 했었는데, 액티브 파이브가 생각보다 패널이 어둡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아침에라던가 뭐 저녁에 퇴근할 때쯤에 이제 뭐 걸어서 왔다 갔다 하면서 밖에서 볼 때는 그렇다고, 그렇다라고 하는 거지, 버스 안이라던가 아마 실내에도 포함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마 지하철 안에서도 사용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겠죠. 근데 저는 주로 버스 안에서 많이 보기야 했지만은 생각보다 버스 안에서 이렇게 손잡이에 딱 끼우고 아니면 양손으로 잡고 그냥 이어폰 꽂고 화면 밝기 최대로 하고 봤을 때는 생각보다 패널이 나쁘지 않았었던 것 같아요. 물론 에이 구에 비해서 가격적인 측면도 있고 제가 눈부심 이런 거 좀 방지하기 위해서 지문 방지 필름 붙인 것도 있기야 하지만 확실히 에이 구에 비해서는 패널이 조금 더 좋았다. 그리고 화면 밝기도 밝아서 야외에서 이제 제가 좀 편하게 출퇴근 시간에 뭔가 방송을 보기에도 나름 괜찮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드리고 싶고요. 이게 뭐 사람마다 좀 케바케이긴 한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여기 뒤에 찍찍이를 이렇게 해놓은 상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약간 비스듬하게 세울 수가 있습니다. 어, 약간 사진상 약간 비스듬하게 세울 수가 있어가지고 이 상태에서 뭐 밥 먹을 때라던가 아니면 테이블에 뒀을 때 그냥 물론 거치대가 있는 거였으면 훨씬 더 좋았을 것 같긴 하지만 그냥 이 상태에서도 무난하게 영상을 보면서 밥을 먹을 수가 있었다. 요 화면은 로스트아크 에키드나 그 실시간 공식 영상이거든요. 예고편 영상인데 화면 밝기를 최대로 했을 때 요렇게 한번 찍어봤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은 에이 구에 비해서는 훨씬 더 화면 패널도 밝고 색감도 선명해가지고 무난하게 잘 사용을 할, 했을 수가 무난하게 사용을 잘 했고요. 네 번째로는 물리 버튼입니다. 이게 액티브만의 장점이죠. 요즘에 뭐 일반 스마트폰, 일반 스마트폰 바 형식에서도 물리 버튼이 없잖아요. 근데 액티브 요 제품에서는 생각보다 이 물리 버튼이 추가가 된 게 나름 그래도 편해요, 여러분. 어, 생각보다, 물론 저 같은 경우에는 그 파인락을 써가지고 굿락에서 쓸 수 없는 기능을 추가적으로 쓸 수, 추가적으로 사용을 하고 있기야 하지만은 물리 버튼도 생각보다 무시를 못 하더라고요. 물리 버튼의 편의성. 요게 좀 저는 좀 장점이라고 소개를 해드리고 드리고 싶고요. 다섯 번째로는 아무래도 방수 방진이죠. 결정적으로 제가 액티브 모델 파이브를 구매를 하게 된 진짜 결정적인 이유가 방수 방진이거든요. 아니 뭐 태블릿 피씨 얼마큼 쓴다고 방수 방진을 중요하게 생각을 해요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으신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좀 얘기가 좀 길어지는데 원래는 팔트라를 썼었거든요. 근데 팔트라를 잘 쓰다가 굳이 구트라로 넘어간 이유가 뭐냐면은 결정적으로 방수 방진이 지원이 되기 때문에 제가 구트라로 넘어갔었습니다. 사람이 태블릿 피씨라던가 휴대폰이라던가 어떻게 갑자기 물에 뭔가 물에 물, 물컵 같은 걸 쏟을 수도 있고 물에 닿을 수도 있고 혹시라도 고장이 날 수도 있는 상황이 언제 생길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방수 방진이 되는 거는 저한테는 되게 매력적인 포인트라서 요거를 구매를 한 것도 없지 않아 있어요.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혹시라도 궁금해하실 분들을 위해 가지고 제가 저희 집에 액티브 쓰리 젤리 케이스가 있거든요. 이것도 해외 배송에서 제가 예전에 두 개인가 세, 두 개인가 세 개 정도 받아놓은 젤, 젤리 케이스 제품인데 이게 나름 딱 맞, 맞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제가 액티브 파이브 자체가 젤리 케이스도 없고 뭔가 서브적으로 나온 케이스가 없어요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마침 집에 요 젤리 케이스가 있어가지고 딱 한번 부착을 해봤는데 하단 부분이 이렇게 좀 뜰 뿐이지 전체적으로는 딱 맞더라고요. 심지어 이렇게 포트 부분까지 다 맞아가지고 버튼까지 다 맞아요. 그래서 진짜 케이스를 급하게 사실 분들이시면 물론 언젠간 파이브 모델의 젤리 케이스가 나오겠죠. 하지만 나는 하드 케이스는 싫고 그냥 가벼운 진짜 한 손에 쏙 들 수 있는 케이스를 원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하단 부분이 조금 뜨는 거 상관없다라고 하시면 쓰리 모델 젤리 케이스를 구입을 하셔가지고 요렇게 끼우셔서 사용을 하시는 것도 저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조금 듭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또 다른 이야기인데 액티브 쓰리 배터리랑 액티브 파이브 배터리랑 혹시 호환이 되는지도 삼성 멤버십에 한번 문의를 남겨봤었거든요. 이게 되게 궁금하더라고. 물론 저희 집에 액티브 쓰리 배터리가 하나가 더 있기는 해요. 그 총 두 개죠. 본품에, 본품에 들어가 있는 거 하나, 예비용으로 하나가 있긴 한데 내가 이거를 직접 끼우기가, 끼울 순 있지만은 그래도 공식적인 답변을 듣고 싶어가지고 삼성 멤버십에 한번 문의를 해봤고요. 결론적으로는 규격이 다릅니다. 센치도 다르고 규격도 달라요. 그래서 제품 자체가 맞질 않습니다. 참고로 액티브 파이브 배터리 가격은요, 삼만 오천오백 원이고요. 제가 이거는 삼성 스토어에서 이틀 전인가, 그러니까 삼 일 전에 미리 예약을 해가지고 어제 받아왔는데 금액은 삼만 오천삼백 원이 맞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액티브, 액티브 파이브는 나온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이 계신 지역에 배터리가 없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많은, 만약에 나는 추가적으로 배터리 여분을 더 구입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미리 서비스 센터에 문의를 하셔가지고 제품 예약을 하신 다음에, 어, 근처에 있는 스토어에 재고가 있고 되면은 그때 찾으러 가, 그때 찾으러 가시는 걸 전 추천을 해드릴게요. 자, 어쨌든 액티브 파이브 한 이 주 안 되게 한 열흘 정도? 어, 아마, 아마 다음 주면 이 주 정도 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지난번에 너무 단점 위주로만 설명을 해드린 것 같아서 솔직히 양심이 좀 찔려서 온, 이번에는 장점 위주로 설명을 한번 드려봤고요. 뭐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은 에이 구보다는 패널이 좋습니다. 뭔가 밝기라던가, 밝기라던가 이거 뭐지, 균일도라고 해야 되나요? 균일도? 이거 저도 자세히는 모르지만 아마 요런 것들이 제가 에이 구랑 비교를 했을 때 패널 자체가 훨씬 더 저는 좋은 것 같았고요. 물리 버튼이 있는 것도 저는 좀 좋았었던 것 같아요. 게다가 이게 팔 점 칠 인치랑 팔 인치랑 차이가 얼마 나진 않아요. 그러니까 영 점 칠 인치 차이긴 한데 생각보다 저처럼 뭔가 손이 작은 사람들한테는 요것도 저는 좀 크게 다가왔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액티브 파이브가 비록 케이스를 끼운 상태에서 저렇게 무겁더라도 팔 인치짜리 모델이 저는 조금 더 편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아무래도 팔 인치짜리가 저한테는 조금 더 매력 있게 다가오지 않았었나 싶습니다. 그리고 방수 방진도, 방수 방진도 이게 제일 중요한 거긴 해요. 방수 방진도 되게, 되게 중요한 거라서 나는 갤럭시가 좋고 갤럭시가 생태계가 좋고 방수 방진 되는 거 좋아하며 팔 인치 모델에다가 배터리 분리할 수 있는 것도 좋아하고 다 좋아요 라고 하시면 금액적인 걸 떠나서 금액이 이게 최근에 제가 봤, 봤을 때 칠십이만 원 정도였었거든요. 금액적인 걸 떠나서 그냥 이 상태에서, 이 상태로 좋다라고 하시면 구입을 하시는 건 나쁘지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좀 저같이 좀 특이하게 좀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구입을 하셔도 괜찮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다만 지난번 영상에서 가장 최악의 단점으로 말씀드린 것이, 말씀드린 게 칠십이만 원 치고는 비싸다. 이 제품이 한 오십만 원대였으면은 충분히 가격 대비 만족하면서 썼을 것 같긴 한데, 금액대가 칠십만 원이면 여기서 플러스 얼마를 더 하셔가지고 훨씬 더 좋은 갤럭시 탭을 구입을 하실 수가 있으신데 굳이 이 제품을 구입할 필요가 없다라고 설명을 드렸거든요. 근데 그런 거 다 떠나서, 그런 거 다 떠나서 저처럼 그냥 뭐 일반적으로 에스펜도 있으니까 뭐 웹서핑이라든가 물리 버튼을 좋아하시고 앞에서 말씀드린 장점 위주들만 다 좋아한다고 하시면 저는 구입하시는 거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좀 들어요. 참고로 그 실시간 방송 치지직, 치지직 기준에서 이걸 계속 보게 되면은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에이구가 저는 조금 더 오래 가는 것 같아요. 어, 액티브 파이브보단 에이구가 조금 더 오래 가, 오래 가는 것 같은데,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렇게 막 하루 정도를 못 쓸 정도는 또 아니거든요. 다만 액티브 A, 그러니까 액티브 쓰리보다는 배터리가 조금 더 오래 가고 에이구보다는 조금 적게 갈 뿐이지 그렇다고 하루를 못 쓸 정도의 배터리가 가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배터리 신경 쓰시는 분들은 추가로 더 구입을 하셔가지고 그냥 갈아 끼우면 되니까, 물론 요즘 뭐 보조 배터리도 있기야 하지만 그냥 나는 배터리를 조금 더 편하게 쓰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갈아 끼우시면 되니까 그렇게 쓰시면 될 것 같으세요. 아, 참고로 배터리 충전할 수 있는 거치대는 안 팝니다. 팔지 않아요. 본품 자체 충전을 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액티브 파이브 짧은 리뷰였고요. 잘 쓰고 있어요, 저는. <laughs> 저는 이 제품 되게 잘 쓰고 있고, 이게 무겁거든요. 진짜 생각보다 되게 무거운데 인간이 적응의 동물이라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나름 잘 쓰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액티브 파이브 한 이 주 정도의 사용기였었고요. 다른 건 몰라도 삼 모델이랑 배터리 호환은 안 되니까 억지로 뭔가 사용하려고 사용 그렇게 하지 마시고, 잘못하면 메인보드 나간다고 얘기 들었어요. 그러니까 추가적으로 배터리 구입하실 분들은 스토어에 직접 문의하셔가지고 구입하시는 거 추천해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예요. 여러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번 리뷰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안녕!